그러니까 지금 정치 그 선거가 끝나면 저렇게 이재명 죽이기 하고 막 나오고 숨어 있다가 지금이 때다 하고 따다다다 이렇게 막 쏘아대는 사람들을 보면 배려가 없는 사람들이지. 그런데 이재명은 그런 사람들한테도 바로 대들지 않고 바로 반응하지 않고 숙고를 하지. 저들의 마음은 어떨까 배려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그 사람은 그런 같은 민주당 내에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도, 그리고 국힘당 쪽에서 지금 말을 올리는 사람들도, 그리고 국민들 중에 자기를 민 사람들은 물론이고 자기를 뽑지 않은 사람도, 그리고 등을 돌리고 투표조차 아니한 사람들 모두를 지금 둘러보며 그 배려하는 마음을 키우고 있는 거야. 배려 마음은 자꾸 자꾸 키워야만 커져서 정말 통 큰 사람이 되는 것이야. 이 통이 크다는 건 배려하는 마음 없으면 안 나와. 그렇지 않으니까, 배려하지 않으니까 저 사람들 쪼잔하게 보이지? 응? 쪼물쪼물하는 것 같이 보이잖아. 우리 눈에도 그게 보이잖아. 뭐 저러고 쪼물딱거리고 있어 이런 게 보이잖아. 통이 안 크다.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담을 수 있는 그 분수가, 자기가 마음에 담아서 마음을 써줄 만한 여러분의 수가, 그 분수가 적은 사람들이다. 통이 안 크다. 많이 못 담는다. 그러면 답이 나오지? 배려하는 사람만이 자기의 그 마음의 크기, 많은 사람들을 안아낼 수 있는 가슴 큰 사람, 그런 통 큰 사람이 된다. 우리 이재명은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. 이미 됐을지 모르지만 더 커져야 돼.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계속 커가니까.